삼십사 번 빈칸 추론이에요. 자, 볼게요. 자, for many people 음, 됐고 ability refers to refers to 단어 좀 외워. 뭐뭐를 지칭하다, 뭐뭐를 의미. 아, 왜 이렇게 두꺼워? 잠깐만. 뭐뭐를 지칭하다, 뭐뭐를 의미하다예요. Refers to 그냥 means로 바꾸면 딱 좋아. Means 뭐뭐를 의미하다. Means 딱 맞잖아. 그럼 어 능력은 의미한다. Intellectual competence 지적 능력. 단어 알잖아. 지적. 그 intelligent라고 하면은 지 그 지능이 뛰어난 거고 intellectual 하면 지적인 거야. 좀 느낌이 다르. 머리 그냥 머리가 좋은 거랑 사람이 지적 있는 거는 좀 다른 거야. 어. Competence 능력이고 이거 능력. 이거 그냥 능력이라고 하잖아. 뭐라고 이걸? Competence ability랑 똑같은 단어야 그냥. 어. 다 단어만 외우면 돼. 뭐 intellectual은 다 알고 있는 단어니까 됐고. 능력은 의미한다. 지적인 능력을. 어? 이거 뭔 소리야? 능력은 지적인 능력을 의미한다. So they want everything they do to reflect how smart they are. 아, 아 그래? They want everything they do. 여기 무- 아이 왜 이래? 씨. 이거 묶어야 되거든. 잠깐만. 그들은 원한다 모든 것. 근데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이 반영하기를 보여주는 reflect show라고 해 그냥. 거울에 비추는 게 보여주는 거지 뭐 똑같이. 자, 보여주기를 원해요. 뭘 보여줘? 자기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약간 좀 narcissist인데. 아 맞아. 지적인 사람들이 원래 좀 narcissist야. 어, 지적인 사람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여러분이 알만한 사람이 누구 있지? 성시경? 아, 성시경 너무 늙어서 몰라? 아이씨. 좀 젊은 배우 중에서 지적인 사람이 누가 있냐? 아, 모르겠는데 난 안 떠오르는데. 자, how smart they are. 어, writing 성시경이 고대에 나왔잖아. 그래서 좀 가수 중에서는 그나마 좀 지적인 사람 아니야? 그 사람 말고 또 누가 있어? 유희열 아저씨 알아? 그 사람 서울대 나왔어. 서울대 음대야. 그래서 약간 지적으로 보이 아닌가 아니구나. 아 <laughs> 티비에서 푼 푼수짓 하고 돌아다니는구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 reflect how smart they are. Writing a brilliant legal brief. Brief가 그 요약본이거든. 그래서 법적인 요약본을 쓴다. 근데 brilliant 잘 쓴다 이렇게 쓴 거야. Getting the highest grade on a test. 점수 잘 맞아. Writing elegant computer code. 컴퓨터 코드인데 무슨 elegant하게 멋지게 썼다 이 뜻이지. 코딩 코딩. Saying something exceptionally wise. 좀 현명한 얘기를 해. 근데 exceptionally 단어 알잖아. 예외적으로 엄청나게란 뜻이야. 예외적으로 머리가 좋은. 예외적으로 엄청나게 현명한. 뭐 extremely랑 비슷한 거야. Extremely. Extremely. 단어는 뭐 다른 건 됐잖아, 그지? Legal 법적인 Brief가 브리핑, 요약 요약본. 아이, 됐지? 자, wise and witty, witty 있어. In a conversation. 뭐 이게 머리 좋은 사람들 intelli intellectual이지 머리가 좋은 게 아니지. 어, intellectual의 특징인데 주제어는 intellectual 아니야? 그지? 이게 주제가 뭐야 근데? You could also define ability. 잠깐만, also가 나왔는데? 끊어진다는 얘기잖아. 위에 거가 첫 번째고 두- 이거 두 번째거든. You could also define. 아, 그러면은 첫 번째 의- ability의 첫 번째 정의, 두 번째 정의 이렇게 되네. 그럼 첫 번째 정의가 ability의 첫 번째 정의가 intellectual이고 두 번째 정의는 이제 나오는 거야. You could also define ability in terms of 뭐의 관점에서? 아, 이건 이건 모르면 안 되지. 뭐뭐의 관점에서, 뭐뭐를 기준으로. Of a particular skill or talent, 특정 스킬. 뭐 아이스 스케이트 뭐 김연아? 김연아 선수? 아니면 축구를 잘하는 저기 우리 박지성이 아니라 이제 손흥민이지. 흥민선? 뭐 이런 거? Talent such as how well one plays the piano. 우리나라 피아노 넘버원이 누구냐 모르겠다. Learns a language, 영어 어, 뭐 영어를 잘하고 뭐 일본어 한 오 개국 하는 사람들 있잖아. Or serves a tennis ball. 우리나라 테니스 선수가 없는데 어쨌든. Some people focus on their ability to be attract. 아, 뭐야 이거 세 번째네? 뭐 세 개까지 있었어. 어떤 사람들은 능력인데 to be attractive니까 아유 우리 저기 저기 장원영 안티팬이 그렇게 많아? 나 그 수업할 때 장원영 예시로 드는 게 기분 혹시 나빠? 아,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음. 아니 그러면 저기 바꾸려고 그러지. <laughs> 너희들 너희들 기분에 맞춰서 내가 다른 연예인으로 바꿔주려고 그러지. 뭐 뭐 르, 르세라핌으로 바꿔줄까? 사쿠라? 아니면 뭐 카즈하? 안티팬이 제일 없는 연예인이 누구야? 어, 그걸 이제 맞, 맞춰서 바꾸려고. <laughs> 자, 자, people focus on their ability to be attractive. 난 솔직히 장원영밖에 안 떠오르는데. 어, 어쨌든 안유진 인기 더 많나? 어, 안, 안유진으로 바꿔야 되겠다. To be attractive, 안유진. Entertaining. 안유진 맞네. 안유진 되게 재밌잖아. Up 뭐야? Up이 왜 나와? Up on the latest trends. 아, 이거. 그래서 어, she's up on the trend 하면 트렌드를 잘 최신 유행을 잘 이끈다. 그러면 블랙핑크가 더 가깝겠다. 그지? 패션 쪽은 블랙, 블랙핑크가 압도적이잖아. 뭐 지수, 제니 전부 다 그 ambassador잖아. 그 뭐야 구찌 ambassador, 디올 ambassador. 어, 리사, 리사, 리사도 개쩔던데. Or to have the newest gadgets. gadget면 유튜버 중에서 그 가짓 그 gadget이 그 새- 신상 장비 같은 걸 gadget이라고 해. 그래서 뭐 새로 나온 그 촬영 장비 같은 거, 마이크 같은 거 이거 소개해주는 사람들 있잖아. 어, 그런 사람들 말하는 거야. 그 사람들도 똑똑해 보이던데. 어, 맞아. 근데 그래서 뭐 어쩌라고. However, ability may be defined. 아우, 이거 잘해야 돼. 야, 니네 설마 이거 아직도 이거 어 however 하지만 아, 왜 그래? 아니야.
No matter how잖아. 빨리 바꿔. No matter how ability may be defined. 어느 지금 세 가지가 나왔잖아. 이 numbering 해줄게. 맨 첫 번째가 이거 지적인 거였어. 첫 번째가 지적인 거. 두 번째가 뭐였지? 점수 어, particular 특정 스킬이었지. Particular skill. 하이라이트도 안 해놨네. 이씨. 특정 스킬이어가지고 내가 뭐 축구 얘기도 하고 막 그랬잖아. 김연아 얘기도 하고. 특정한 skill or talent. 됐고 그 다음 세 번째로 나온 게 attractive지. 그래서 연예인 얘기를 한 거잖아, 내가. 됐지? 아, 나도 알아. 장원영이 솔직히 노래는 좀 못해. <laughs> 그리고 춤도 엄청 잘 추는 건 아니야. 그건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자, <laughs> 자, 그래서 아, 미안해 미안해. 이제 연예인 얘기 안 할게. 자, no matter how ability may be defined. 그래서 정의가 어떤 이 세 개 중에 뭐가 정의든 상관없이 a problem occurs. 뭐야, 갑자기? 뭔 소리야? 여태까지 읽은 거 다 소용없네. 아, 나 진짜. 아, 빡쳐. 아, 죽겠다고 씨, 다 해놨더니 여태까지 읽은 거 아무 뒤에 읽고 뒤에 읽고 풀어야 돼. 뒤에 읽고. 문제가 왜 발생해? 모르지 나야. 뒤에 읽어. 자, 아이 됐어. 뭐 이거 선택지 집어넣으면 볼 것도 없어. 절대 못 풀어. 그냥 뒤에 읽어. The performance becomes the only measure of the person. 뭔 소리야, 갑자기. 아, 당연히 퍼포먼스를 가지고서만 하지. 그럼 뭘 가지고 해? 그잖아. 일을 잘하면 능력 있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 축구를 잘하든지 아니면 장, 장원영처럼 노래, 아이씨, 아닌데. <laughs> 알았어. 그럼 내가 저기 그 G 아이들 있잖아. G 아이들에서 그 소연 소연인가? 걔 노래 진짜 잘하던데. 어, 그 이번에 나온 거 뭐지? Super Lady? 어, 걔 쩔던데 걔 라이브. 어. 어쨌든 The performance becomes the only measure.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거든, 지금. The only measure. 그지? Of the person. 맞는데? Nothing else is taken into account. 아, 이거 숙어 좀 외워 씨. 그 어떤 것도 고려 고려되어지면 안 된다. 되어지지 않는다. 아, 이게 주제문이기도 해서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뜻 써줄게. 야, 따로 정리해줄게. Take something, something을 에스티에이치라고 써. Into account. 이, 이 account를 아직도 은행 계좌 <laughs> 아니야. 왜 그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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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딱 봐도 아니잖아. 무슨 은행 계좌에다 왜 집어넣어? 뭔, 뭔 소리 하는겨. 이 account는 consideration이야. 고려 속에 집어넣다야. 그래서 고려하다야. 설마 이 단어를 몰라서 틀리진 않았을 건데. 그러면 그 어떤 다른 것도 고려 속에 집어넣으면 안 된다. 오직 그 퍼포먼스 하나만 가지고. 그렇게 치면은 최고의 아이돌은 소연 아니야? 소연? 그잖아. 퍼포먼스 개쩔잖아. 맞는데? An outstanding performance means an outstanding person. 맞지? An average performance means an average person. Period. 끝. 어, 이 period가 마침표야. 단어 좀 뭐요? 마침표.
그래서 이제 네가 이제 미국 여자친구랑 막 싸웠어. 근데 여- 미국 여자친구가 period 딱 이러는 거야. 무슨 뜻이야? 닥쳐 이 뜻이야. 왜? 아, 마침표. <laughs> 나는 더 이상 할 말 없다. 어? 너 혼자 떠들어라. 뭐 이런 뜻이야. 그 미국 여자친구 또 미국 남자친구랑 저기 연애 싸움 할 때 알아둬야 돼 이거. <laughs> 그때 써먹으려면 써먹고 period. 나는 이제 말 안 할 거야. 뭐 이런 뜻이야. 됐고 마침표라고 했으니까 잠깐만. 어, 풀어보자. A problem occurs when how however ability may be defined. A problem occurs when 일 번부터 집어넣어. It is the sole determinant of one's self-worth. 일 번이 답이라고? 아이러니하게도. 아니 이게 지금 비판하는 글이었다고? 여태까지? 에이 설마. 야, 이게 일 번이 답이면 트위스트 개 트위스트가 반전이거든? 아, 이런 선택지는 또 처음 보네. 아니 잠깐만, 이거 고일이잖아. 아니 평가원 시험이 아니잖아. 이씨, 평가원 시험이 아니라니까? 기다려봐. 미친. 아, 이거 어디 교육, 잠깐만, 어디 교육청 건지 안 나오네? 어, 그렇네? 아니 이거 평가원이 아니잖아, 고일이니까. 그럼 어디 교육청, 아, 왜 안 써있어? 아, 찾아보면 어디 나오겠지 인터넷에? 야, 이거 어디, 어느 교육청 거냐 이거? 미쳤는데? 오씨 개쩌네. 잠깐만, 이거 좀 이따, 이따가 알아볼게. 어느 교육청 건지. 평가원이 아니야. 고일이니까 교육청 거야. 지방교육청. 서울교육청이겠지 아마도. 그지? 교육청 어디? 어? 어 어디 사람들이 만든 거야 이거? 서울교육청일 것 같은데 수준을 봐서 지방에 있는 교육청은 아니고 아무리 봐도 이거 서울교육청 맞을 것 같아. 그리고 서울교육청이니까 실제 평가원 소속 그 출제위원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아무도 그러니까 내 예상은 그래. 이거 분명히 서울교육청이다. 그래서 실제 실제 평가원 소속 출제위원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잖아. 서울교육청이니까. 그거 말고는 이게 설명이 안 되는데. 이게 일 번이 답이면은 이거 개쩌는 거야. 아직 뭐 확정 안, 확정 안 하겠는데 일 번이 답일 가능성이 높아. 이게 트위스트 반전 드라마 반전. 와, 이런 반전 드라마라고? 그냥 뒤통수를 후려 까는 반전인데? 그러니까 일 번이 답이라면 가정을 해볼게. 일 번이 답이라면 세태를 비판하는 글이야. 어떤 세태? 그 사람 그 맞아. 그 사람의 퍼포먼스만이 그 사람의 그 뭐지? 유일한 determinant 결정 요소. 아, 단어도 알아야 되는구나. 어. <laughs> 결정 요소. 결정 요소.
결정하는 것 of one's self-worth, 그 사람의 값어치를. 즉 사람을 실력으로만 어, 측정하는 그런 세태를 꼬집고 있는 글이 돼버려요. 일 번이 답이라면 일 번이 답이라면 어, 어 나도 약간 좀 반성해야 되겠구나. 아, 내가 솔직히 장원영을 얼굴로만 판단했잖아. 어, 나도 욕 먹어야 되네 그럼. 아이씨, 나를 비판한 글이네. 어씨, 알았어. 아니 근데 손흥민이 축구만 아, 아 그렇구나. 손흥민이 축구만 잘하는 건 아니네. 축구도 잘하는데 인성도 되게 좋잖아. 아, 그렇구나. 안유진 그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근데 성격도 되게 좋잖아. 털털하고 농담도 잘하고. 뭐지? 지락실 나온 거 보니까 성격 되게 좋던데. 뭐 그런 글이라고 이게. 일단은 나는 일 번이 땡기긴 하는데 다른 것도 볼게. 이 번. 어, A problem occurs when you are distracted by others' achievements. 이건 아닌 것 같아. 다른 사람들이 뭐 대단한 일을 해냈다. 그것 때문에 뭐 집중이 방해받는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소거법으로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Distracted 이건 아니야. 이런 얘기 나온 적이 없고. 이 번. There are too much competition. 아이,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는 아닌 것 같은데. 사 번. 이러다 진짜 일 번 되겠는데? You ignore feedback. 아이씨, 뭔 소리야. 피드백을 거부한다니 뭔 소리야. 씨. 다른 사람들이 피드백을 줄 거 아니야. 뭐 팁도 주고 recommendation도 할 거 아니야. 어? 너, 뭐 손흥민 아버지가 손흥민이 경기 뛰고 나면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잖아. 어? 이번에 뭐가 부족했다. 이번, 뭐 이번에 뭐가 잘했다. 근데 그걸 무시한다. 그런 얘기가 어디 나왔어? 오 번. 이러다 진짜 일 번이 답 되겠네. It is not accompanied by effort. 노력이 노력이 수반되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노력이 수반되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일단은 오 번은 떡밥이야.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없잖아. 씨. 아니 퍼포먼스가 개쩐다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노력이 수반이 안 돼? 그거는 모순이지 말이 안 되지. 이 blank 뒤에 나온 얘기랑 모순되기 때문에 답이 될 수는 없어. 어. 근데 물었을 거야 애들. 분명히 이거 물었어. 떡밥이라고. 아니 근데 이 시험 문제는 이번 세트는 서울교육청 맞을 거야. 이거 떡밥이 난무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사악한 떡밥을 뿌려대는, 응? 그럴 만한 교육청은 평가원 아니면 서울교육청밖에 없어. 와 진짜 졸라 사악하다. 아 진짜 욕 나오네. 어 이거 욕 나오네. 이거 등급 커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아 등급 커트 본다는 게 그 저걸 본다는 거야. 어차피 등급은 점- 점수대로 구별되잖아. 구십 점 이상이면 일 등급 절대평가니까. 근데 그 일 등급을 맞은 일 등급을 맞은 아이들의 비율은 어, 나 따로 나오잖아. 어, 그래서 그걸 봐야 될 것 같아. 이거 좀 사악해. 떡밥이에요, 떡밥. 일 번이 답이야. 반전 드라마가 너희들의 뒤통수를 후려 갈긴 거야 지금. 이게 왜 반전이냐면 그러니까 글을 읽었을 때 어떻게 들리냐면 처음에 그 대충 보면은 뭐 ability의 definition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잖아. 그럼 어때? 야, 이, 이 사람이 이래서 개쩔고 이 사람이 이래서 개쩔고 이 사람이 이래서 개쩔고, 와, 역시 어, 능력이라는 건 대단히 좋은 거야. 막 능력을 찬양하는 그런 글인 척 해놓고서 갑자기 끝까지도 그렇잖아. 어 어쨌든 뭐, 뭐 야, 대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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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일 번이 답이라고. 그 사람의 값어치를 결정하는 결정 요소는 이 여기서 it이 당연히 저거잖아. 그 ability잖아. ability가 그 사람의 능력이 저 사람을 판단하는 유일한 기준이다. 그래놓고 이게 문제라고 한 거야. 지금 여기서 이게 blank 앞에 이거 이게 그러면 문제가 된다. 근데 이걸 눈치채기가 만만치가 않지. 문제가 된다. 발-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놓고 아니 뒤에 나온 게 솔직히 the only 말고 이게 only를 글씨를 옆으로 뉘어놨잖아. 이게 강조한 거긴 했는데 아니 요거 요거를 가지고 어떻게 맞춰? 아, 근데 논리적으로 맞아. 왜 문제가 발생하려면 나쁜 얘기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일 번이 왜 나쁜 얘기냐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잖아. 내가 너희들을 성적으로만, 너희들의 퍼포먼스는 성적이잖아. 학생이니까. 그지? 그럼 나 내가 너희들을 성적으로만 대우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삭막하냐. 비인간적이잖아. 이거 그 얘기야. 비인간적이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능력만을 우선시하는, 능력만을 최고로 우선시하는 이런 사회 풍조를 비판한 글이라고. 그러니까 반전 드라마지. 처음에는 그런 줄 몰랐지. 나는 <laughs> 능력을 찬양하는 글인 줄 알았지. <laughs> 너희들도 그런 줄 알았을 거 아니야. 그지 그지. 근데 아니야. 능력 우, 능력 우선주의를 비판하는 글이야. 그래서 반전 드라마라고. 그래 주제는 뭐라고? 반적이 아니라 반전. 씨. 그래 주제는 뭐라고? 능력만을 그 사람의 모든 것으로 판단해버리는 그런 사회의 풍토를 비판하고 있는 글이다. 그래서 알고 보니 반전 드라마였다. 뭐 입에서 주스를 확 쏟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응? <laughs> 그, 그 아침 드라마에 나오는 그 반전 드라마 그거야? 와, 쩐다 쩔어 씨. 음, 오 번 골랐을 것 같아. 삼십사 번이지. 이거 분명히 애들 오 번 골랐어. 삼십사 번. 음, 삼십사 번에 어? 아니네? 오 번 안 골랐네? 음. 일 번 대부분 골랐네? 오답률 생각보다 안 낮은데? 오, 애들 머리 좋다. 오 번 안 골랐네. 그 다음으로 근데 이 번 많이 골랐네. 이 번이 뭐였지? 이 번이 뭔데 이 번을 골라? You are distracted by others' achievement. 어, 개소리야.
알았어, 알았어. 오 번 안 골랐구나. 어, 다행이네. 뭐. 애들이 내 생각만큼 바보는 아니었구나. 어, 아니야, 아니야. 오 번 아니래, 아니래. 오 번 아니야. 오 번, 오 번 떡밥 아니야. 떡밥 아니야. 애들이 안 골랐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It is not accompanied by effort. Accompany 단어나 단어 뜻만 외워. 오 번 안 골랐네. 어, 씨, 애들 생각보다 바보 아니네. Accompanied by 동반. 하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 음, 그 blank 아래쪽하고 너무 내용적으로 일치하지가 않아. 어, 그래서 안 낚였구나. 음, 내가 생각한 만큼 바보는 아니네, 애들이. 동반, 함께하다 이거 외워. 아, 그 company 외워. Company. 친구, 동료. 아, 회사, 회사. 알았어. 일 번 회사 됐냐? 아, 나 진짜. 회사 됐지? 자, 그 다음이 뭐야? 일 번 회사, 그 다음 이 번 동료. 뭐 여행 갈 때 같이 가는 동반자. 그 르세라핌의 Perfect Night에 그 With My Company 이렇게 나오거든. 노래 가사가 With My Company야. 근데 이거 누가 물어봤더라? 카즈 아닌데, 카즈야 영어 잘하는데 어떤 다른 애가 물어봤는데 카즈 아닐걸? 그 사쿠라가 물어봤을 거야. 이거 회사란 뜻 아니야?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니야. 회사가 아니라 친구, 동료란 뜻이었어. 그래가지고 어, 그랬어? 하고 깜짝 놀라는 그 유튜브 쇼츠에 나오는데 그거 봤나 모르겠네. 어쨌든 아, 나 너무 빠돌이 같다. 어쨌든 <laughs> 자, company가 친구, 동료란 뜻이 있어. 그래서 company가 나온 거라고. 친구와 함께 가다, 이게 동반자잖아. 여행 동반자. 그래서 어, 그 함께 가다의 뜻이 있어. 이거 좀 알아두고. 생각보다 오 번 안 골랐네. 음. 근데 오답률이 생각보다 안 높은데? 오씨, 애들 괜찮은데? 알았어. 난 많이 틀렸을 줄 알았는데 많이 안 틀렸네. 자, 여기까지.